네, 강덕준 프로의 레슨 <laughs> 잘 들었습니다. <laughs> 저는 반대되는 이론인데요. 백스윙 때 오른팔을 붙이자가 아니라 어느 정도는 떨어져 있어야 강한 힘을 낼 수가 있다라는 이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정답은 없지만 골프에서 더 중요한 쪽, 나는 어느 쪽을 더 선호하냐에 따라 조금 달라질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백스윙 때 몸을 붙인다? 물론 맞습니다. 일관성 너무 좋아지지만 저는 일관성도 중요하지만 비거리를 내는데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는 스윙을 추구하기 때문에 오른팔이 어느 정도는 떨어지고 몸에서 벌어져야지만 강한 힘을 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그 이유 첫 번째는요. 오른팔이 어느 정도 몸에서 떨어지는 백스윙을 만들어야지만 오른쪽 어깨 회전이 쉬워지게 됩니다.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스윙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드레스 때 만들어놨던 손과 몸의 공간, 이 공간을 유지하면서 아크를 최대한 크게 하면서 어깨 회전이 돼야지만 우리가 충분한 이 백스윙 때 회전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된다면 오른팔이 몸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는 떨어져 있는 형태가 만들어져요. 물론 takeaway를 하고 어드레스를 할 때는 붙어 있는 이 위치를 그대로 유지를 한 상태에서 회전을 해야 되지만 이 이상 올라가게 될 경우 팔은 어느 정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한번 오른손으로 클럽을 들고 스윙을 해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워질 것 같은데요. 제가 오른쪽 겨드랑이를 끝까지 백스윙까지 붙이면서 회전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 보이는 것처럼 오른쪽 어깨는 위로 올라가게 되고 뒤로 회전되는 이런 백스윙의 어깨 회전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오른쪽 겨드랑이를 계속 붙여야지 라고 생각을 해서 백스윙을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자칫하면 찌그러지는 현상이 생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 과도하게 끝까지 붙여놓는다는 느낌보다는 오른팔은 그냥 편하게 힘을 빼주시고요. 오른쪽 어깨 뒤쪽으로 충분히 회전하면서 어느 정도의 공간을 만들어야지만 다운스윙 했을 때 조금 더 올바른 자세 그리고 올바른 회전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오른팔을 정말 이렇게까지 벌리거나 심하게 과장되는 느낌은 아니지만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 충분한 공간을 만들고 아크를 만들고 회전을 만들어야지 다운스윙 때 팔을 몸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백스윙 때 오른팔이 어느 정도는 떨어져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동작을 한번 스윙으로 보여드리면 어드레스 때는 당연히 붙어 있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상태에서
샷.
Good shot.
스윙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제가 스윙을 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 오른팔 많이 안 떨어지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나만의 느낌. 끝까지 힘을 주고 가져가서 어깨가 올라가는 듯한 찌그러지는 느낌이 아니라 편하게 편하게 옆으로 회전하면서 어느 정도는 붙어있는 느낌보다는 떨어져 있는 느낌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반대되는 <laughs> 레슨을 준비를 했는데요.
<laughs>
그러면 방향은 어떻게 잡나요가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럼 방향은요, 이 왼팔은 끝까지 몸에 붙어 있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왼팔은 사실 방향의 역할, 지지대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왼팔은 몸에 끝까지 붙어 있는 상태에서 오른팔을 과도하게 붙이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는 떨어뜨려 줘도 된다는 거죠. 이 동작을 측면에서 보게 되면 제가 지금 왼팔을 계속해서 붙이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올라갔고요.
네.
여기서 오른팔을 올릴 건데요. 오른팔을 몸에 가깝게 붙여서 올리는 게 아니라 살짝 떨어뜨려 주는 거죠. 이렇게 떨어뜨려 주면 왼팔이 몸에 가깝게 붙어 있기 때문에 팔이 몸에서 많이 떨어지거나 일관성이 크게 벗어나는 그런 스윙, 우리가 정말 생각하는 그러면 팔이 몸에서 너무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하는 스윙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왼쪽 겨드랑이는 느낌상 충분히 붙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오른팔은 편하게 떨어져도 된다는 거죠. 이렇게 백스윙을 해야지만 오른쪽 어깨가 충분히 뒤쪽으로 회전이 되면서 제자리에서 내 상체, 하체가 충분히 돌아갈 수 있는 이런 회전의 양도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백스윙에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 모양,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모양은요. 백스윙을 올라가게 되면 내 왼팔의 팔꿈치가 어느 쪽을 바라보고 있는지만 체크를 해주세요. 왼 팔꿈치가 지면만 바라보고 있으면 사실 여기서 오른팔을 그렇게 과하게 붙인다는 느낌을 안 가지셔도 됩니다. 이 왼 팔꿈치가 지면을 바라보고 있으면 이 왼팔은 몸에 딱 붙어 있는 상태에서 지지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오른팔은 살짝 떨어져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모양에서 오른팔이 살짝 떨어진다고 해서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정말 치킨윙이 된다든지 아니면 팔이 몸에서 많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현상을 확실히 눈으로 봤을 때도 그냥 편한 백스윙, 그냥 회전이 잘 되어 있는 백스윙이라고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laughs>
네, 저도 이 레슨에 공감하는 게 이게 붙인다고 하다가 보면 이 팔이 뒤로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다운스윙 때 이제 끌고 내려와야 되고 임팩트 때 들어가야 된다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공간이 없어서 이게 뒤에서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박진이 프로 말대로 이제 백스윙 올라가게 되면은 우리가 치킨잉을 하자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몸 앞에서 살짝 떨어뜨리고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어야만 다운스윙 때 팔꿈치가 더 몸 앞으로 내려올 수가 있고 방향과 거리 두 가지 토끼를 잡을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죠.
저는 이 의견에 반대인데요.
네. 그래서요.
<laughs> 아, 치열합니다.
왜냐 그러면 오른쪽 팔을 이렇게 띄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스윙을 하게 되면 지나치게 낮게 백스윙을 끌면서 스웨이가 될 가능성이 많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른쪽 팔을 너무 많이 띄워서 오히려 더 일반 골퍼분들, 아마추어 골퍼분들에게는 오히려 더 역효과를 가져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거꾸로 아마추어 분들 스윙하는 거 보면 너무 경직돼서 백스윙 올라오면 이게 좁으신 분들 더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넓히세요라고 얘기한 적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허프로님 손님들은 좀 네.
예, 지금 방금 한 그 자세가 스웨이 자세예요.
저는 몸 잡죠.
예.
<laughs>
<laughs>
네.
아.
그래서 물론 두 개 다 맞지만, 그래서 오른팔 한 팔로만 스윙을 해보시면 돼요.
네.
오른팔 한 팔로만 스윙을 하면 오른팔이 착 하고 뒤로 넘어갔을 때 사실 스웨이가 되게 되면 클럽이 뒤로 잘 넘어가지 않아요. 그리고 또 접어지게 됐을 때도 뭔가 몸이 불편함을 느껴지니까 오른팔 한 팔로만 연습을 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팔이 떨어지고 제자리에서 회전하는 이 느낌을 자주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진짜 거리 레슨 할 때 정말 많이 강조하는 부분인데 여러분 딱지치기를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클럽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져야 됩니다. 이 떨어질 때 강한 힘을 내야 되는데 우리가 딱지치기를 해서 딱지를 위에서 아래로 강하게 내려칠 때는 오른팔이 어느 정도는 몸에서 떨어져 있어야 돼요. 딱지를 붙여놓고 떨어뜨린다고 해서 밑에 우리가 바닥에 강한 힘을 줄 수가 없기 때문에 비거리를 많이 내기 위해서 헤드를 위에서 아래로 강하게 찍기 위해서는 백스윙 때 오른팔. 그렇다고 정말 이렇게까지 벌어지는 건 아니고요. 왼팔이 몸에 붙어 있는 상태에서 오른팔이 몸에서 조금 더 멀어지게 조금 더 떨어뜨린다라고만 생각을 하신다면 백스윙 때 회전량도 충분히 많이 만드실 수가 있고요. 강한 힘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오늘 레슨 정리해드리자면 왼팔은 방향 그리고 오른팔은 거리입니다. 물론 하체 회전도 중요하지만 팔의 움직임도 중요하기 때문에 왼팔은 몸에 붙여주시고요. 오른팔은 오른쪽 어깨 충분히 회전하면서 몸에서 멀어지게 어느 정도는 떨어질 수 있는 팔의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